충북 괴산군의 한 유권자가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에서 특정 후보에 기표한 투표용지 사진을 올려 공직선거법 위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진이 올라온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은 괴산군 선거구라는 방입니다. 회원만 아흔세 명에 이르며 회원 중에는 공무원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문제가 된 장면은 지난달 이십구일 오전 여섯 시 사십이 분쯤 사용자 A씨 명의로 게시됐습니다. 기표란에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자의 이름 옆에 빨간색 도장이 찍혀 있었는데요. A씨는 해당 사진을 올리며 잘 되실 거예요. 김문수 파이팅이라는 응원을 덧붙였습니다. 게시 시간과 문구로 보아 사전투표 기간 중 기표한 용지를 촬영해 공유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직선거법 백육십육 조에 따르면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하거나 기표 내용을 타인에게 알리거나 유포하는 행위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반하면 형사처벌을 받는데요. 이 사진이 기표소 안에서 촬영한 것이라면 법 위반이 더욱 명백합니다. 투표의 비밀은 헌법과 법률로 보장하는 유권자의 권리이며 이를 훼손하는 행위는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법 위반이기 때문인데요. 일각에서는 다수의 참여자가 있는 단톡방에서 기표된 투표용지를 게시하고 응원성 발언을 덧붙인 행위는 선거운동에 해당할 수 있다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특정 후보에 대한 조직적 지지를 유도하려는 시도였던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구일에는 기표를 마친 자신의 투표용지를 사진으로 찍어 에스엔에스에 게시한 유권자가 경찰에 고발되기도 했습니다.